달리도.
옆에 밥.
작전이 먹혀들었고.
어.
어, 근데?
어? 나 방금 다이무스가 심한도 쓴 거 봤는데?
아싸. 트루퍼, 트루퍼 때 헬레나 죽었고.
다들 어디 갔어?
우리, 루, 루시,
어. 루시야.
저런 저런.
어.
휴턴 어때? 공 같아, 방 같아?
공 같아. 그냥 일 장 일 티 정도?
일장 방일 수도 있고. 일장 일 티? 일장 공.
미친 듯이 강하진 않는 것 같아.
작전을 개시한다.
딱 일 장 일 티 정도?
음. 트루퍼 못 먹겠지, 저거?
트루퍼 먹여줘?
아니, 아니야.
트루퍼 내가 먹여줘?
먹여줘봐.
이렇게? 잡기 하겠지. 어?
늦었고요, 한참.
중앙에나 깨야지, 씨발.
아야.
이건 아니야.
아, 씨발.
어때? 휴톤 뭐야? 공이야?
모자 빼고 다 찍었어. 그냥 일장 방? 이지 않을까? 저거는?
아, 아파, 씨.
아, 헬레나 아깝다. 아, 죽었네.
다이무스가 옆에서 알짱거리고 있었는데, 여기서.
앞에 있어요, 다모.
바로 들어갔네. 릭 진짜, 씨.
극방?
급방이야, 릭이?
이지 않을까?
릭이 방이라고?
아니야?
몰라. 안 죽어봐서. 제발 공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.
극방이지 않을까? 닉인데?
근데 극방인 것처럼 행동하진 않는 것 같은데.
안 아프지? 아니야?
좀 뒤에 있잖아. 보통 극방 릭은 졸래 앞에 있던데.
비인궁이래. 아무도 없지? 일로 와. 네. 아! 놓쳤어.
아, 조졌다. <laughs> 오케이. 존 핵펀치 뺐고.
오케이. 삼천도 뺐고.
고, 고맙습니다.
오케이. 나이스.
아, 놓쳤어. 오케이, 먹을까요, 이거? 아이고. 아, 벨저 간만에 다 흘린다, 다 흘려.
아야. 너 힐킷 되게 빨리 찍는구나.
휴톤 맞네. 휴톤 방 맞네.
응? 나 힐슬리, 힐슬리.
예. 살려주세요.
다이무스 궁각 보는 것 같은데. 오케이.
제, 제가 잘못했나요?
됐어. 이십일 죽고 이십이, 이십이 죽였어.
빽빽.
이득이야.
이득.
그럼요. 근딜은 죽으면 성장이 안 돼.
탱커는 어차피 성장 못하는 거. 괜찮아.
성장을 못해. 죽어.
나이스.
이게 뭐냐? 휴턴 뭐야 이거?
헤레나 드릴게요.
뭐야?
뭔지 모르겠는데 옆으로 돌아왔어. 아우 야 저거 삼철도가 으씨.
다무, 다무!
잠깐만 릭 씨.
아,
죽었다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미안, 내가 죽임.
다이무스 영쇼예요? 되게 살살 녹네.
휴톤!
기다리고 있어요 배달. <laughs> 또 시작이네 진짜.
알아봐야겠다.
진짜 인성 시리즈 하나 더 만들어야 돼 릭까지.
릭까지. 아, 근데 릭 되게
릭도 진짜 만만치 않은 인성캐라니까.
음, 답답해, 릭. 막
근데 진짜 적팀 개짜증나게 할 수 있잖아 진짜로.
맞아요.
죽었나?
그 릭 죽여드렸습니다.
오케이.
죽었다.
왜 이렇게 다 끌리냐? 수라피나 먹을까?
그래.
시간이 애매하니까.
진짜 뭐 어? 박릭 박릭 생각해봐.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칠 정도로 짜증난다니까.
그치.
앞에서 막 때리고 막 빠지고 막 어?
안 돼!
안 와. 어야, 나 너무 아파.
아, 잘못 죽었어. 씨. 히토리 딸피!
예, 우리 빼야겠는데, 웨슬리야.
아, 릭 진짜 개 짜증난다. 아, 씨.
봐봐요, 릭 개 짜증나다니까. <laughs>
내 공릭이에요. 잘 살긴 했는데.
아, 얘만 아니었어도. 쟤 헬레나만 데려갈라 그랬는데.
아, 잘못 죽었어. 왜 허리를 섰냐. 미치겠네.
허리도 괜찮지.
회탱, 회탱.
바지 다 못 썼어.
아, 바지 하나 있으면 됐지.
근데 한 방 한 방 센 애가 많아서 회피도 괜찮을지도?
항상 마음은 긍정적이게.
여기.
웨슬리 안녕.
헬레나 도와줄 사람.
제가
저게
너무 먼가?
잘못했나요?
릭한테 한 번 걸리면 저렇게 된다니까?
아,
야, 리컷?
나이스.
아, 왜 이렇게 이게 안 맞냐.
세상 행복해졌다.
미치겠네.
역시 내 필승캐 웨슬리답다. <clears throat>
다음부터 둘이 웨슬리 하면 탱 안 해야겠다. 더 안 들고 가?
좋지 않아? 아,
아, 스토프 나오는구나.
애초에 아직 그리 단단하지 못하여.
빨리 가봅시다.
아유, 내가 먹기 시작하면 이거 씨, 난 너무 아픈데.
전투. 앞에 있어요, 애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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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뒤에 다무. 다무 아무것도 못해서.
아우 난장판이야 지금. 잠깐만.
이거 트로피 푸시 안 될 것 같은데?
아 트루퍼 내 거 캔슬 시킨 거 실화야?
아 먹혔어.
야 뭐야 트루퍼 뺏겼어.
전지 다 죽이지 않았을까?
전지가 안 나오긴 하네?
어, 다 죽였어, 핵으로.
아니야 나와 나왔어, 나왔어.
오케이 good.
있어.
나 있어? 남아있어?
어.
아 나 피가 너무 없는데.
전지가 나만 때려.
가지마.
어 가면 안.
아니 구석에 박혀 가지고 나갈 수가 없었어, 벽에 막혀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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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말고, 너 말고.
너네 다 뺄 수 있는 거지?
어. 가지마, 가지마.
제, 제가 잘못했나요?
피나 채워야지.
여기 오면 피 줄게. 하나, 둘, 셋, 넷.
<laughs> 휴톤 어깨 푸는 소리.
으 으.
어.
으 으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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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둘이랑 친한지 알겠죠, 제가?
기대 이상이었다.
원하는 게 뭐야?
뒤 빼자. 아 릭 씨바. 이런 안 짜증나고 배겨?
아.
아이고.
야 옆으로 다이무스 올 것 같은데.
왔다.
온다.
지금 다 끝나고 이러면 우아하네. 아 이걸 경유 중엔 쓰지 말란 말이야.
나이스.
오케이.
아 루시 내가 경유할 때는 때리지 말란 말이야.
아름다운 소리야.
흘리잖아.
아, 그게 맞으면은 풀려.
흘려. 어.
그랬군.
그래서 원래 가만히 지, 나는 벨저를 하기 때문에 가만히 잘 지켜보지. <laughs>
그거 데리고 올 수 있었는데 흘렸잖아. 루시.
그 제일 빡치는 게 금강새 찍었는데 그거 때려서 섬광 섬 섬는 거 안 맞을 때. 그 다음 벨저 배달하는데 그거 때려서 놓칠 때.
예.
아, 히카루도 끌어당길 때.
빠질까요?
못 보던 물건을 베개
카르도는 그냥 끌어당겨져. 끌어당기면.
아무 생각이.
아무 생각이.
전지 전투.
저 녀석 지금 첫 출근에, 첫 출근에 신나가지고, 어?
아 이제 이거
왜 아무도 안 때려? 왜 아무도 안 때려?
못 보던 물건
두근대는 마음에
다 몫을 먹었어야지.
베개
릭이 살아있어.
아.
설레는 마음에.
얘 왜 이제 와서 탱커 뭐야?
뒤로 여기 옆으로 다무.
난 지금 리첼 보고 있는데.
감사.
다무 옆으로 또 돌았다.
아!
일단 리첼은 컷했고.
정말 아름다운 소리.
다무 어딨어? 다무 죽었어? 죽었네?
루시가 죽여버렸어.
아, 저 씨발이. <laughs> 저 씨발이. 어우, 짜증나.
Trooper 얼마 안 남았을 텐데 그냥 죽이고 가자.
어. 아, 아, 잡자.
어, 저기 맞아.
루시 내려와. 어, 이거 먹어 먹어. 루시. 어, 내 옷이 태워주면
나 채워줄게.
아, 릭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.
아, 리사가, 리사가 자꾸 피를 채우니까 내 밥이 힘을 잃어. 루시 캐릭터 없어졌으면 좋겠다. 리사, 리사.
뭐라고?
응?
리사 캐릭터 없어졌으면 좋겠다.
빨리 가.
전지들아, 집에 가자. 코인으로 변하지 말고.
전지코인, 전지코인.
아싸, 다무 못 컸고, 아싸.
등 뒤에 뭐야, 휴톤.
<laughs> 아니, 근데 휴토는 왜 이렇게 잘 녹냐?
어, 씨. 어어어어.
아니, 그, 킬 먹어서 그런가? 아까 너무 웃겼어. 다무 나한테 참철 쓸 준비하고 있었는데, <laughs> 핵 맞아가지고 뒤지더라?
어허. 아, 나 멋있는 포즈로 그거.
아, 씨발!
아야.
아, 야, 얘 포기했어. 죽이자, 빨리.
<laughs> 어떡하지?
아름다운 소리.
<laughs> 졸라 불쌍한데.
고맙습니다.
아, 거기 자리가 너무 애매한데?
음, 조금만 나와봐.
다 딸피인데?
미쳤어.
아, 이거 죽겠는데? 다이무스. 저 릭 진짜
한 대. 오케이.
이겼네. 그래도 한타는. 릭까지 잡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.
이걸 또 쓴다고?
아!
아, 오케이. 저거 잡자.
도망갔는데, 또?
도망갈 듯.
아, 들어가면 안 되겠다. 루시 빠져, 루시 빠져.
저희는 싫은 소리가 나.
총.
좋지 아니하구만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휴턴 협박도 빠졌고?
봐봐, 릭 개짜증난대잖아.
거기 가기. 가만히 서서 쏘야지. 개빡치게.
아름다운 소리야.
아, 릭 저 샹.
개빡친다, 진짜. 리 진짜, 진짜 찢- 찢어버리고 싶다, 저 새끼. <laughs> 진짜.
진짜 인성 시리즈 하나 더 해야 돼. 이 릭까지 해야 돼.
휴턴 없을 때 먹을까요?
뭐.
방어거든요?
아, 씨발.
빨리 먹자, 그냥. 팀 없을 때. 핵펀치.
음, 음, 뭐, 뭐.
못 먹나? 다 살아있잖아. 못 먹어?
빨리, 정말 빨리 먹는다면?
빨리 잡으면 잡을 수 있긴 텐데. 근데 릭을 봐줘야 이걸 잡을 텐데.
중앙 쪽에서 소리 나는데? 그리고 다무 소리 났어요.
trooper 때리던 사람 같이 trooper 계속 때리기.
여기 있다. 릭 여기 있어요. 릭 여기 있어요. 애들 다 여기 있어요.
음, 어.
어딨어?
오케이.
딱총!
릭 졸라 빡친다, 진짜.
오케이.
보고 싶어, 우리 아들.
이거 그냥 건물 밀까? 아.
어, 그거 밀어.
아. 아.
아, 릭 진짜 죽여버릴까? <laughs> 개빡치네.
아, 왜 안, 안 되냐. 아, 미안합니다.
아니야, 죽였어요.
근데 호자까지 딸 수 있나?
어그로 누구지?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좀 가까이. 루시 같은데 오른?
여기는 괜찮은데?
<laughs>
아름다운 소리야.
튀자.
나이스.
아싸.
아, 게임은 이겼지만 그니까요.
더 하기 싫었는데 잘 됐다. <laughs>
게임은 이,
아, 더 하고 싶었는데, 아.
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
게임은 이겼는데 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<laughs> 진짜 이래서 문제야, 이래서.
난 너무 재밌었고.
내 전략의 승리다.
아이 잡으면 우는 새 줘야겠다.
나도 아이즈 보면 저거.
<laughs>
<laughs>
끼룩.
처음에 끼룩 하나로 우리를 즐겁게 해줬으니까.
그니까요.
끼룩.
이렇게. 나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 스크린샷 다 찍어놨어. 아, 근데 웨슬리 했을 때 물음표 한 걸 못 찍었어.